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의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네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함께 축복된 하루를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아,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한 이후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고 나선 그의 삶에 또 그의 마음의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브니엘에서의 그 경험을 통하여 에서를 대하는 태도가 틀려집니다. 야곱은 에서로 인해서 자기에게 두려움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는 그 두려움의 근원이 바로 자신에게 있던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하여 자기 자신이 자아가 환도뼈가 다 부러진 이후에는 자기 자신이 꺾여진 다음에는 그 두려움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오늘 삼십삼 장을 보십시오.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데리고 옵니다. 지금 이제 더 가까이 왔기 때문에 평소대로 한다면은 야곱은 거의 초죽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굉장히 침착합니다. 아, 종들을 가장 먼저 앞세우고 라헬과 그의 자녀들을 맨 뒤에 세우고 나서는 자기 자신은 그것을 가로질러서 맨 앞으로 가서 에서에게 인사를 합니다.
여기서 자기의 가족들을 줄 세운 거 보면은 야곱이 또 여차하면은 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부터 도망가게 할 생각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대 지방의 관습에 의하면은 어떤 귀한 사람을 만나거나 대접할 때에는 가장 자기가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가장 나중에 인사시키는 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이렇게 가족에 배치를 한 것은 두려워서 했다기보다는 서열 순서로 놓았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그게 두려웠다면 야곱 자신이 얍복강 나루 이전과 같이 맨 뒤에 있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기 가족들은 그렇게 줄을 세우고 자기 자신은 쏜살같이 에서 앞으로 가서 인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서, 야곱이 에서 앞에 뛰어나갔습니다. 근데 그의 얼굴이, 그의 말하는 태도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태도가 아닙니다. 눈을 들어 본즉이란 얘기는 그 말에서 느끼는 뉘앙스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밝은 느낌, 뭔가 희망차고 또한 굉장히 걱정이 안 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뉘앙스가 그 의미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야곱은 에서에게 일곱 번이나 절을 하고 있다고 성경이 표현합니다. 일곱 번 절을 한다는 얘기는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신하가 군주에게 드리는 예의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야곱은 에서에게 왕과 같은 예우를 갖춰가지고 지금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야곱이 지금 굉장히 에서에게 아부하거나 비굴하게 행동하는 것 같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이후에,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야곱의 변화가 왔습니다. 그 변화가 무엇입니까? 자아가 깨어진 겁니다. 자아의 자존심이 다 깨어졌습니다. 야곱만큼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성향이 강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가 에서 앞에 그렇게 일곱 번이나 절을 하고 왕과 같이 모셨다는 얘기는 자기 마음의 자존심이 다 깎여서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에서가 형님이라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쌍둥이입니다. 비슷한 나, 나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야곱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기뻤기 때문에 에서가 충분히 자기를 죽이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 마음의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구태여 이렇게까지 행동을 할 필요가 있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바로 브니엘의 경험을 통해서 그동안의 자아, 강한 자아들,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것들, 남에게 머리를 굽히기 싫어하는 성향들이 이제 다 꺾어졌다 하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의 마음이 사실은 녹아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야곱은 얍복강 나루에서 그 경험하는 과정 속에서는 이것을 통해서 에서의 마음이 녹아지라고는 생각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데리고 왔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야곱에게 적대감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뭐 죽이기까지 하겠습니까만은 어쨌든 해하려고 하는 마음, 적대감이 있었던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보십시오. 지금 야곱이 막 뛰어옵니다. 뛰어오는데 그가 쩔뚝쩔뚝거리고 뛰어옵니다. 더군다나 쩔뚝쩔뚝거리고 뛰어오면서 바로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일곱 번씩이나. 이것을 보면서 원래 에서가 생각하는 건 야곱 이놈이 나의 모든 축복을 가지고 도망갔다. 그래서 야곱이 잘나고 똑똑하고 뭔가 잘 돼 있으면 더 성질이 났을 텐데 오히려 뛰어오는 야곱의 모습을 보니 굉장히 측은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당하고 약아 빠졌던 그런 야곱이 지금 다리를 절절 매고 억지로 억지로 달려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자기 앞에 절을 합니다. 뭔가 이게 상황이 역전이 된 것을 아마 에서가 느꼈을 것입니다. 야곱이나 에서나 처음에 그 장자의 축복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보이는 것으로 축복을 해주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빼앗기기가 싫었던 겁니다. 근데 오히려 장바, 장자의 축복을 빼앗겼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오히려 야곱이 자기한테 절하고 자기한테 주라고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은 참으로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형이 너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지금 그것이 실제적으로는 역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복음의 역설이고 복음의 아이러니입니다. 바로 장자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섬김을 받는다는 것은 실제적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곧 내가 섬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야곱은 실제적으로 형에게 절을 하고 성을 섬기고 있지만은 그게 장자의 축복이요 영적으로는 바로 그가 섬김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존귀 여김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브니엘의 경험을 만난 사람들, 그 체험을 한 사람들은 자기 자존심을 꺾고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늘 겸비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세로 항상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야곱은 브니엘에서의 경험을 통하여 자아가 꺾여지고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그저 다른 사람한테 허리 굽히기 싫어하는 성향들이 많이 없어진 것을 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브니엘의 경험이 없어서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아직도 우리의 자존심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사오니 저희들의 모든 그런 것들을 꺾어주게 하여 주시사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쩔뚝거리는, 보이는 면으로는 쩔뚝거리는 인생이 될지언정 오히려 다른 사람을 섬기며 오히려 그 섬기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